이쁜 말이 아니야. 예쁜 말이야. 아니야, 이쁜 말이야. 엄마, 이쁜 말이지. 이쁜 말.
엄마, 얘 이쁘다 기본형.
아니야.
그러면 다른 나라의 기본 말은?
라라냐.
서진아, 어른 두 명, 아이 두 명 하면 얼마야?
어린 두 명이야.
어린 어른 두 명, 아이 두 명. 아빠 왕복?
어, 왕복.
이십 분에 간대.
이십 분에 간대?
어, 지금 몇 분이야?
어, 열한 시 이십 분에 출발한대. 이십 분 남았다. 카페리네, 카페리. 저 앞에, 앞에가 저렇게 생긴 배들은 앞에 차, 어, 그 차,
타시면 돼요. 알아, 타시는 거.
아, 그러면 차 싣고 가서 드라이브 하고 와도 되겠다.
왜 그래요?
그지? 아니, 만약에.
<laughs>
아빠, 여기서 이렇게 쥐 하고 내려오면 차가 와.
어, 그치, 그치, 어, 그치. 아빠가 저런 거 많이 탔어. 예전, 예전에, 예전,
해봐, 또. 한 번 또 타봐. 이름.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모자 좀 줘봐.
심심하지.
나 이렇게.
엄마. 심심하지 않아?
어?
엄마, 나 봐봐, 어때?
와, 여기 올라가는 거야.
사람 형아 여기 보면서
와, 이거 모노레일 진짜 좋다. 그지? 이런 거 처음 봐봤지? 어?
그러니까 여기 잘 돼 있네.
엄마가 아빠, 엄마 아빠.
난 여기 잡고 있을래.
어? 거기 앉을래? 아, 그래, 거기 잡고 있을래?
함박으로 돼 있지도 않아서.
봐봐, 얼굴이 약간 이상한 거야.
어때요?
하나, 둘,
와, view.
그렇게 가셔서 이쪽으로 가셔서 네, 여기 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할 수 있나?
저 이서연 씨는 자기 용돈 천 원이 없어서 지금 식혜를 못 사 먹은 표정입니다. 저 표정을 길이길이 기억하고 유튜브에 올려놓겠습니다. <laughs> 그래, 말 잘해보세요. 말 한마디면,
투명
오, 우리 이서연님 정답입니다.
오케이.
<laughs> 엄마는 수백 장 찍네.
와, 땅 끝이야. 어, 근데 이거
내 돈을 먹은
느리는
있을걸 아마도? 은근히 많으니까.
저 배 들어온다. 음, 식혜 못 먹은 사람. 음. 아, 이게 쓰리디, 아니, 그거구나. 가상세계로 사진 찍어주는 거구나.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어. 어. 어.
땡.
땡강.
고.
뽀. 죽음을 맞이할게.
나 아직 살아있어.
<laughs> 빨리 나와라.
진짜.
저 개미 없어. 죽었어. 응, 이거는
땅끝탑 가는 길.
저 빨간색은 뭐야?
땅끝탑 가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다. 하.
나온 것 같은데? 서진이 형아 뛰어오는 소리 들리는데? <laughs> 다친다, 조심해. 저기 탑이 보이네. 엄마의 또 <laughs> 액션, 리액션 소리 들리고. 사람 없네.
아빠 어지러워.
오토 캠핑장 이쪽으로 가면 이 킬로미터.
아빠 어지러워.
걸어갈 수 있는 곳이었나? 우와. 우와, 파도가 막 집어 삼킬 듯이 보이네. 우와, 야, 여기서 사진 백 장 찍고 가야겠다.
내가 이름이야. 야!
여기가 진짜 땅 끝인가 봐.
여기가 진짜 땅 끝이야?
응.
어, 아니야. 아빠.
한반도의 땅 끝점. 우와, 밑에 봐봐. 우와. 오. 와, 파도가 치네.
너야. 과연 이가 도착했어요.
땅끝 해양 자연사 박물관 왔어요.
아니 아빠 저기서 보여. 저기서 우리 보이자. 안 돼! 저거 먹기 싫어.
어, 진짜 같아, 리얼.
와, 아유. 어, 아들 뭐 상어 입에 들어가는 걸 되게 자연스럽게 생각하네. 서진이가 잘 찍지.
어, 이제야 뜨네. 잠깐만.
이거, 이거, 무슨 이름 아는
수정과, 수정과래. 어? 자수정. 보라색 자.
일단 여기부터 천천히.
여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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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더듬이 옆에 봐봐.
어, 어.
검은색 있잖아. 저게 무슨
아, 그렇구나.
어디?
핑크색 달린 거 더듬이고, 더듬이 조금 밑에가 눈이고.
와, 엄청 작다.
어. 음.
봐봐. 더듬이.
왕땅 다 찍고 안 끝낼 거야.
환경이 예를 들어서 따뜻하잖아. 그러면 암컷이 많아지고, 환경이 추워지면 수컷이 많아지고, 이런 이게 엄마가 알아서.
응. 와, 이게 진짜.
야, 눈 감아. 눈 감고, 이거. 아, 일 번.
응? 뭐가?
이 번.
어떻게 하는 건데?
맞추기. 삼 번.
아, 일단 한번 보고.
여기 일, 이.
야, 맛조개 나왔다, 맛조개.
마저기 어디?
저기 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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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에 맛조개 들어가는 거 봐봐.
잡아. 와, 와.
아, 저렇게 들어가나 보다, 그지?
나 기억이 그리고 이거.
야, 너 어디 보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오케이?
쑥 저렇게 들어가. 우리 오늘 소금 뿌려서 맛조개 잡으러 가자.
이거.
서진이도 그때, 서현이도 그때 맛조개 잡았었어?
이게 뭐, 뭐, 아까 뱉었는데 뭐 뱉었어?
어, 뭐 툭 뱉었어?
응, 뭘 뱉은 거야? 어, 아까 뭐 뱉었어?
그렇다.
아니, 이거.
침 뱉은 거야?
봐봐, 내가, 봐봐. 내가 이게, 아, 이거는 유치원 아닌데.
소라.
어, 서진아, 좀 위험하다.
만지는 거. 만지지 말자.
어, 어, 이거 봐, 이거.
어, 엄마 이거 이거. 응. 내가.
자개, 자개. 은이 아니라 이걸 자개라고 하는 거야.
아.
이걸로. 우리 왜 자개 장식잖아.
잠깐만.
여기 체험존이네. 모래놀이 하는 데인가?
자기는 먹고 있는데? 손이 가. 물고기가 거기 있어.
아빠 이거 동물의 숲을 온 걸 환영합니다.
아,
우와. 어, 서현아. 이거 그거잖아. 모래. 모래, 모래. 모래놀이. 야, 우리밖에 없으면 얼마나 좋아.
얘 물고기.
이거 해놨대. 자연색이래. 원래 이 색깔인가 봐. 이 색깔로 꽃을 액자로 표현해놨네.
고등어 거의 모든 색이 있습니다.
응.
우와.
와, 이런 걸 만든다고?
윷놀이인가? 팽이치, 팽이치.
우와.
다 따로 색칠한 게 아니라 자연의
이거는 뭘까?
이거
색으로.
어, 어,
연날리기, 이거 팽이치기, 이거, 이거 그 윷놀이, 이거, 이거 그 그네.
어. 글쓰기. 자, 선생님 봐, 이제.
이렇게 넓이.
저거.
내 뛰기. 이거 뭐냐?
해라.
이거 그거 나 이거 알아.
어. 여기, 여기, 힌트가 여기 있어. 자, 처음부터.
그네 뛰기, 윷놀이, 팽치기, 연날리기, 공놀이,
<laughs> 공기놀이.
공기놀이.
이거는?
이거 연날리기, 팽이치기, 윷놀이, 공기, 잠깐만, 공, 공기놀이.
어. 어. 어, 공기놀이에요. 아.
엄마, 엄마 이거 봐봐. 이거 현무암 아니야?
이야.
호.
왜? 더 왜요?
산이 남았다.
뭐라고?
산이 남았다.
이거 추가하면 되는 뒤에 물고기, 물고기 형아니까.
산이 남았다.
어, 이거 형아다. 아니, 이거 형아야.
산. 엄마.
형아야. 이거 엄마야.
엄마가
이거 엄마.
무슨?
안, 안 나왔는데.
이거 형아. 이거 나. 이게 형아야.
아니 이거 엄마들이 콧대 높은 거.
아니, 아, 이거 이게 형, 이게 형아.
이게 이게 너 이게 형아.
어. 어.
아니, 맞지?
야, 이거 봐봐. 어머, 세상에.
어, 형아.
꽃, 꽃 종류가 있네. 사군자.
저거 아빠.
어, 맞아, 이거 아빠야.
아빠 아빠 이거야. 아빠.
매난국주.
자, 여기서 힌트.
아빠.
아니, 여기서 문제. 우리나라 꽃 사군자는 무슨 꽃, 무슨 꽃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 이건 보여줘야지. 이게 힌트야. 어차피 한 글자밖에 안 나와.
사군자는 네 가지 꽃이거든요.
일단 국화.
어? 국화 어떤 거?
응? 국화 이거.
어, 또?
매주.
매주.
아, 나 이거 알겠다.
네.
매화.
어,
엄마, 나 이거 알겠다.
매화.
어, 뭐?
매화.
팥죽.
어, 이거 뭐,
매화 엄마 매화. 대나무.
대나무 죽. 어, 죽.
죽. 죽염.
어, 국화의 국.
아, 네.
난.
그다음에 난, 난초.
아니 어디서 맞춰봐.
매, 매, 매,
매, 매화.
네.
매, 매화.
매화.
엄마, 근데 여기.
아빠 이거 아빠 닮은 거.
응, 박물관 아니야, 여기?
어, 엄마 전시되어 있는 고등것 여기는 모두 자연색입니다.
그렇지.
어, 엄마.
우와.
빨리, 빨리.
오, 오, 와, 이거
어, 장난치지 마. 이거 너가 들어줘야 돼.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아우, 얼마인데?
백오십육억이야.
아니, 형아는 백육십육이었어.
백만 원이야.
형아, 백육십만 원이니까 형아.
백칠십만 원이야. 들국화.
형아, 형아,
아, 이 층 벌써 끝났어?
소나무까지 표현되어 있네.
삼 층 가자.
그 삼천 가서 뭐 돈이.
엄마 사진 찍어준대. 빨리 가보세요.
형아, 형아, 형아 해.
끝까지 추월해.
네 개.
우리 아빠 우리 두 번.
오케이, 아빠 한 번 쉰다. 이번에는, 이번에 오 나오면 돼. 오! 아멘다리 콩돌이!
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